예. 오늘은 율법에 관하여 우리가 저번 주에 그 말씀을 보면서 먼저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죠? 서론적으로 우리가 율법관이 어떻게 형성이 돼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하여 자, 말씀을 드렸죠. 13장 하다가 마쳤는데, 자, 이 교회의 중요한 교회론 중에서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이 뭐라 그랬죠? 그렇지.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리키는 뭐냐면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 정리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저를 보세요. 천상교회와 지상교회와 천상교회가 있죠. 지상교회를 전투적 교회 14만 4천으로 말하고 천상교회는 흰옷 입은 무리들이죠. 이것이 어때요? 우리가 구분하지만 분리되면 안 되죠. 하나죠. 하나의 거룩한 공교회의 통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천상교회 성도들이나 우리들이나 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그 신앙 고백은 어때요? 지극히 객관적인 게 돼야 되죠. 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성이 주입이 되기 때문에 객관성이 없는 주관성은 이건 잘못된 신앙이에요. 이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그 주관적 신앙 고백을 하는데 그것은 어때요? 객관적인 실체로 드러나죠. 또 그죠? 그래서 객관적인 실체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 종교개혁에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일곱 개의 로지와 에큐메니컬 신경과 종교개혁자들의 신조와 Tota Scriptura, 전체 성경을 우리가 믿는 거죠. 이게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이다. 그 다음 거룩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거룩성이라고 그랬어요? 거룩하다라고 하는 게 말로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삶을 말하는 거죠. 그것을 구원의 서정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 거룩성은 구원의 서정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구원의 서정은 시간적 순서가 아니라 논리적 순서죠. 그죠? 논리적으로 정리해 놓은 거죠. 이것은 어때요? 한순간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첫째가 뭐죠? 효과적인 부르심. 대단한 거죠? 효과적 부르심. 한 귀로 듣고 흘러가는 것이 아니죠. 효과적인 부르심. 전 우리 여기 우리 정경애 자매님 계시지만은 효과적인 부르심의 은총이 있는 거예요. 이런 기독교의 바른 이 교리 가르침은 굉장히 딱딱하고, 저번 주에도 왔지만은 우리 그 배한호 선교사님이 주명교회 오니까 마치 신학교 같다고. 이 딱딱한 교리를 공부한다고. 근데 이걸 공부 안 하면 여러분이 어때요? 뼈대가 없는 건 뭡니까? 족보가 없고 가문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야. 세상에서 어때요? 족보 없고 가문 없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뭐라 잡놈이라고 말을 할 정도로, 여러분 교리를 안 배우면 우리가 족보가 없고 가문이 없는 거예요. 뼈대가 없는 거죠.
족보가 없고 가문이 없고 뼈대가 없다 보니까 어때? 이단에 그냥 후떡후떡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인 부르심이 있고, 두 번째가 중생, 세 번째가 뭡니까? 회심. 회심은 뭐라 했어요? 이 단회적이면서도 어때요? 점진적 회심이죠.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회개하는 거예요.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뭐냐면 예전에 다 공부를 했지만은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 휘포스트레포, 방향 전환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완전히 방향 전환한. 그래서 그 전에 먼저 메타노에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 메타노에오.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고 방향 전환을 한다. 완전히 우리가 그런 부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명, 중생, 회심, 그리고 믿음. 믿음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칭의가 있고, 그 다음에 양자가 있고. 근데 뭐 양자를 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린 디테일하게 넣는 게 좋겠죠. 양자가 있고, 그 다음에 성화가 있고, 성도의 견인이 있고, 그 다음에 영화로움이 있는. 여러분들은 보면 6가지로도 그렇게 우리는 9가지로 말하는데 7가지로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거기서 뭘 빼냐면 양자를 빼는 경우가 있어. 왜냐하면 칭의와 양자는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빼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소명과 중생은 우리의 소관이 전혀 아니에요. 우리가 그걸 위해서 절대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자, 이 내적인 부르심, 내적 조명은 그건 어때? 100% 성령께서 역사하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도 어때요? 100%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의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회심도 마찬가지 다 그렇죠. 근데 특별히 소명과 중생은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회심부터는 달라요. 회심부터는 이 중생이 되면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시키면서 이걸 잘 깨달아야 돼. 그러면서 뭐냐면 우리의 영혼 속에 책임과 그리고 노력과 책임과 참여라는 것을 개입시키는 신비한 다이나믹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회심부터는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어 우리가 회개를 해. 자, 그런데 그것은 50%예요. 그 다음에는 왜요? 중생을 하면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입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야지. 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게 되면 이게 구원파예요. 구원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지 않고 인간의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것만 말하면 알미니안주의예요. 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게 딱 적절하게 우리가 어때요? 균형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 안 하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지 않는다니까. 원경이 자매님이 예를 들어서 우리 민지하고 선재가 잘못하면 지적하잖아요. 너 이거 잘못했어. 응? 거기서 그 아이가 생각과 마음을 고치기 위해서 지적을 하잖아요. 그렇게 됐는데 그러면 어때요? 민재와 선재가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엄마의 말을 듣고서 자신의 행동을 잘못한 것을 그 입으로 고백을 하면서 그 행동을 뜯어 고쳐야 되죠. 자, 그러면 어때요? 그 정상적인 아이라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해서 엄마 잘못했습니다라고 하고 행동을 뜯어 고쳐야죠. 그죠? 행동을 뜯어 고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거기에서 민재와 선재가 이게 나왔는데 죄송한데 민재와 선재의 의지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자매님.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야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걸 안 하면은 하나님 책망하신다니까. 우리의 믿음도 이것이 수동적 믿음이지만 이것이 능동적 믿음이 안 되면은 하나님께서 책망하신다니까. 예? 양자, 우리가 아들 됐지요. 그죠? 그러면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야죠. 아들 된 게 능동적입니까? 수동적입니까? 수동적이죠. 패시브적이죠. 그러면 액티브한 삶을 살아야죠. 근데도 그걸 옛날을 못 잊어버리고, 예? 태도, 조세영이처럼 지금 완전히 그 태도가 지금 좀도둑으로 전락한, 이거 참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네? 양은이 같은 경우 그렇게 해가지고 막 그냥 어디 양은이 대단했거든요. 은혜 받아가지고 간증하고. 지금 어때요? 양은이 하면 그 건달 세계에서도 그래도 아야주는 오야봉인데 대부에서 말하면 돈꼴레오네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어때요? 양아치로 전락이 된 예수 믿고. 이게 뭐예요? 뭐가 없는 거예요? 패시브는 있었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액티브가 없는 거야. 예? 여러분, 예수 믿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응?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죠. 너희들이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야 된다.
이게 아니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안 한 자들이 캘빈주의자, 초칼빈주의자들이에요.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돼요. 그거 다 이단들이에요. 그래서 웨슬레가 그걸 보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말이 되느냐. 에? 그래서 극으로 가버린 거죠. 우리가 자력구원설이 또 하다 보니까 극으로 나온 거죠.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성화도 마찬가지죠. 성령께서 어때요? 거룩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거룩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여러분 거룩하게 되기를 얼마나 소원해요? 여러분 마음은 원하지 않지만 여러분의 육체가 원해요? 여러분의 한쪽 생각에서 성화되길 원해요? 그렇게 안 되길 원하죠. 그러나 어때요? 하나님의 법이 내 안에 들어와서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에 대한 열정과 거룩에 대한 능력을 주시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거룩해지기를 원하잖아요. 아까 우리 정경애 자매님께서 목사님 저도 믿음이 강해지면 좋겠습니다. 이게 보통 고백이 아닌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소원을 준 거예요. 예? 어림없는 우리 정경애 자매님 말씀하면 옛날 같으면 어림도 없는 소리야. 어디 말도 안 되는 고백을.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고 노력도 해야죠. 오늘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겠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겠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 믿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거기다 대고 은혜를 주시죠. 그죠? 이 성화도 똑같은 거예요. 성도의 견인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성도의 견인도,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이 참을 견, 인내할 인내를 말하는 거예요. 참고 인내하는 거. 그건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거예요. 이것도 패시브예요. 하나님께서 딱 붙드시죠. 하나님께서 딱 붙드시는데 우리도 어때요? 우리도 붙드시는 하나님의 붙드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붙들고 올라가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셔야죠 하고 딱 있는 거는 그건 이단이에요. 성도의 견인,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붙드신다. 우리는 붙드시는 하나님을 믿고서 우리도 어때요? 하나님 붙들어야죠. 그죠? 왜요? 노력과 참여와 개입이라고 하는 것이 주입되는 신비한 다이나믹이기 때문에 이건 구원받은 사람만 아는 거예요. 그죠?
이러한 은혜, 이거 엄청, 엄청 소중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이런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 거룩성, 그리고 보편성, 진리의 보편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교회는 사도성이 있어야 된다. 잘 가르쳐 계승돼야 돼요, 여러분. 응? 주명교회 적잖아요. 적지만 어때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크고 강하고 힘 있는 교회예요. 순결한 교회예요. 이 진리를 여러분들이 잘 보존을 하셔야 돼요. 잘 보존을 해서 후대에, 우리 주성이 세대에, 그리고 어때요? 이 민재, 선재, 주영이, 주희 세대, 앞으로 어때요? 이들에게 우리가 잘 계승을 하셔야죠. 잘 계승을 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기업으로 주는 거예요. 하나의 거룩한 공교에 속해 있는 어때요? 바른 지교회를 우리에게 영적으로 기업으로 주시는, 여러분 영적인 기업이잖아요. 주명교회 기업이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 거룩성, 진리의 보편성, 사도성을 위해서 어때요? 우리가 목숨 바쳐서 지켜야죠, 여러분. 예? 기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여러분하고 항상 함께 있는 게 아니죠. 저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어때요? 보따리 싸라. 김상수, 네가 해야 되는 공적인 임무는 다 끝났다. 그러면 어때요? 저는 보따리 싸고 떠나야죠. 예? 그러면 어때요? 새로운 리더십이 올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새로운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지금. 그죠? 여러분, 만약에 제가 목회 끝나고 주명교회 폐쇄되면 여러분 어디 갈 거예요? 어디 갈 거야? 에? 여러분 주신 영적인 기업, 이 비전을 잊어먹을 거예요? 응? 몇십 년 동안 가르쳐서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쉬운 정리가 아니에요. 응? 이게 쉬운 정리가 아니에요. 이게 정말 귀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죠. 그죠? 예? 초대 목사인, 일대 목사인 김상수 목사가 목사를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평생 삽질하고, 정말 이게 삽질보다 더 힘든 거거든요. 삽질해가지고 이 기초 다져져서 여기에서 어때요? 표준문서 jus divinum 세웠으면 이 위에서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냥 이제 솔로몬 시대처럼 여러분은 어때요? 확장해 나가야죠. 그죠? 확장해 나가는. 이제 이대로 이대 목사님을 보내면 그렇게 해서 어때요? 진짜 5대양 6대주를 품고서 jus divinum을 전파하고 시편성을 심는 일들을 여러분이 하셔야죠. 그 비전을 가져야죠. 그 비전을 갖는, 그죠?
이건 우리 사활이 걸린 문제죠. 그걸 위해서 우리는 전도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빈자리도 우리가 채워야 되는 거예요. 전도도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해서 세우고. 그래서 어때요? 주명교회를 보면서 우리 노회에서도 저 주명교회는 내가 갔으면 좋겠네. 아니면 내가 갔으면 좋겠네. 그냥 우리가 딱 이제 2대 목사를 갖다가 우리가 교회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후임을 정합니다라면 여러분 여기서 그냥 이력서가 이렇게 왕창 쌓여야 돼요. 예? 왕창 쌓여서 이 중에 우리가 영입위원회 만들어가지고 어느 목사를 할 것인가 설교도 들어보고 하면서 어때요? 결정해서 그래서 이 영적인 기업을 여러분이 키워나가야죠. 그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런 좀 비전이 있는 이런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해나가야죠. 그죠? 그죠? 이 시편성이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거 어떻게든지 150편까지는 해야 되잖아요. 예? 이 중간에 멈춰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도 저도 생명 걸고 여러분도 생명을 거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의 나라와 당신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생명을 거는 건 가치 있는 일이에요. 제가 여러분 뭐 제 당대의 교회 키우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욕심이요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저는 어차피 그 워카 장화 신고 다니는 일인 줄 제가 원래 압니다. 여러분에게 옛날부터 말했잖아요. 제가 하는 일은 그런 일이라고. 개혁교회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떤 하나의 밀알이 썩어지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네? 저는 우리 주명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이런 바른 교회론을 가지고 각성하시길 바랍니다. 각성하는 일사각오의 정신을 갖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여러분 영적인 은혜뿐만이 아니라 물질의 복도 말도 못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여러분, 전 우리 주명교회 성도님들이 교회 사랑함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적인 기업으로 이것을 깨닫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워나가길 바랍니다. 세워나가세요. 세워나가세요. 그래서 저번 주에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의 그 교회의 완성은, 오늘은 이 말씀 하다 보니까 저번 주에 한 건 못한 겁니다. 우리 교회의 완성은 그래서 마지막에 종말론이에요. 우리의 구원의 완성도 교회의 완성도 종말에 되는 거예요. 계시록 공부했잖아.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는 새 예루살렘을 교회 표준으로 봐야 돼요.
교회는 죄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불협화음이 있어. 교회 지도자들도 목사님도 시원찮은 구석이 있고 장로님들, 권사님들, 뭐 안수집사, 집사 다 시원찮은 구석이, 그것이 없으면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것이 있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여러분 용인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교회 샘플은 완성된 교회를 바라본다. 그죠? 완성된 교회를 바라보고 미완성된 교회를 보면서는 가슴 아파하고 포용할 수 있는, 관용할 수 있는, 관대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어때요? 화목하고 화평하면서 주께서 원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됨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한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십계명만 부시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어때요? 지역적인 부분은 다 품고 간다. 목사님이든 아니든 어느 성도든. 그리고 지나치게 되면 그때는 어때요? 우리가 권징 처리를 해야 되죠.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법을 지켜나가는 이것이 어때요? 교회죠. 이걸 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명교회는 보는 눈이 엄청 많아요. 예? 여러분, 주명교회를 본다고 하는 거는 여러분 성도 나를 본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러분 성도 하나하나를 보는 거예요. 저번 주에 오는 배한호 목사님이, 그분이 엄청나게 바쁜 분입니다. 스케줄이 말도 못해. 꽉! 그 늦은 시간에 오는 거는, 예? 그렇게 와서 주명교회가 대체 어떤 교회인지 보고 싶습니다. 응? 지구촌에 지금 이 선교지역을 지금 울리는 도대체 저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그래서 밥 먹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면서 우리 주명교회 성도님들이 너무 귀중하다고, 일당백인 그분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심을 감사한다고. 그런 분들은요, 머릿수를 가지고 안 봐요. 예? 100명, 1000명, 10,000명 모여도 그건 눈 하나 깜짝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응? 여러분, 그죠? 일당백이라고, 일당천이라고. 저는 예배 드리면서 어느 목사님 말해요. 1000명이 모였는데 이 교회는 10명도 안 모인 교회입니다. 10명 모였는데 이 교회는 100명이 모인 교회입니다. 1000명이 모인 교회입니다. 숫자로 안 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하시고, 우리는 그러한 교회의 이런 통일성, 보편성, 자, 거룩성, 그리고 사도성, 그런 우리가 고백 가운데서 율법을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했던 것은 이 율법의 기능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거하고 마칩니다. 제가 늘 말하죠. 성령님을 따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의미와 정신을 넘어서 율법을 넘어서는 삶이다. 무슨 말인지 여러분 대충 깨닫죠. 그죠? 지금 의식법, 시민법이 전부 다 폐지가 됐잖아요. 성취가 됐잖아요. 예수님께서. 그것이 엄밀히 말하면 십계명의 첫째 돌판과 둘째 돌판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완성이죠. 자, 이것에 대한 의미와 정신을 깨닫고 율법을 넘어서는 삶을 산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죠? 율법에 순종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서 보니까 율법의 기능 가운데서 율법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의 의미와 정신을 깨닫고 율법에 순종해야죠. 그죠? 왜? 율법의 두려움과 저주에서 해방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때요? 교회 공동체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구분할 수 있지만 나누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율법은 어때요? 복음에 종속되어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종속되어져 있는 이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은 율법의 의미와 정신을 깨닫지 못하고 율법에 순종하지 못한다. 율법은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죠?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뭐 구약에만 율법이 있고 뭐 신약에는 율법이 없는 거. 율법은 가르침이에요. 독트린이에요. 율법은. 우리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되죠. 그죠? 이 가르침에 순종하려면 교회 보편성과 교회 거룩성과 교회 통일성과 교회 사도성과 교회 그 표지, 교회 표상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이런 바른 율법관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서 또 앞으로 우리 주명교회가 또 뻗어나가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죠. 그죠? 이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 우리가 지치기 쉬워요. 우리의 신앙도 지치기 쉽고 뭐 여러 가지로 지치기가 쉬워지는 이런 계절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영혼을 다시 한번 우리가 내가 싸잡고, 응?
힘들 때마다 타독거리고 나가야죠. 다윗이 그렇잖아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실망해야 하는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부여잡고 때에 따라서는 그렇게 해야 나가야 되는, 어찌하여 슬퍼하고 낭망하는고. 여호와를 바라라. 여호와를 소망하라. 소망하고 나가야 되겠죠. 그죠? 그런 우리가 통일성 가운데서 어때요? 율법의 의미를 올바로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정말 그 율법의 기능을 올바로 알고 율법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무더위에도 하나님 우리를 지키심을 감사합니다. 영광과 아버지 하나님 존귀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명교회를 사랑하셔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전이 되게 하시고 새 예루살렘이 되게 하시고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우리들 그리스도의 몸의 통일성과 거룩성과 보편성과 사도성을 가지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리고 거룩한 성례식을 거행하며 ius divinum이라고 하는 거룩한 성례식 그 권증을 집행할 수 있는 몸된 교회가 돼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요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천한 만방에 선포하며 바른 ius divinum을 세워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두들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